어제가 선거일이었죠, 그죠? 어제 선거해가지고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결과 자유당이, 그죠? 자유당 Liberals가 예상 끝에 크게 이겼어요, 비교적. 그 자유당이 거의 백육십 석 이상 얻어가지고 이제 일 승을 그 뭐야 승, 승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결국은 그 마크 카니라는 사람이 계속 수상으로 이렇게 총리로 남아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보수당이 지고 자유당이 이겼는데 원래는 보수당이 이겼어야 되는 선거인데 트럼프 때문에 <laughs> 트럼프가 하도 그 보수주의를 해가지고 보수했던 이미지가 나빠져 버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캐나다 사람들이 다 자유당을 선택해가지고 자유당이 됐는데 이민정자들에겐 그래도 좋아요, 사실. 왜냐하면 자유당이 이민에 좀 관대한 정책을 많이 펴왔거든요. 이민자도 늘리고 때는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난민 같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되긴 했는데 그 이민을 많이 받는 정책을 폈고 보수당은 거꾸로 이제 이민을 좀 억제하는 정책을 계속 펴왔습니다. 계속 그랬어요, 지금까지요. 그래서 아마 이민 정책 같은 거는 아마 이민 준비하신 분들 훨씬 나으실 거예요. 그동안 선거 때문에 조금 꽉 막아뒀던 게 있었거든요. 워낙 인기가 없으니까 꽉 막아놨잖아요, 육 개월 동안, 그죠? 근데 이제 아마 아, 새롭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뉴스 보니까 바로 그거죠. Next big challenge dealing with President Trump. Next big challenge. 다음에 큰 도전은 바로 뭐래요? Deal with는 다루다, 대처하다는 뜻이죠. 트럼프 대통령을 대처하는 것이다. <laughs> 이제 선거 끝났으니까 다음번에 큰 도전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대처하는 것이다라고 expert 전문가들 forecast 한대요. 저 forecast가 뭡니까? 예상하다, 뭐 예, 예, 예측하다. 전문가 예상하기를 what's next? 다음에 뭔, 뭔지. 바로 마크 카니가 캐나다의 그 지금 총리입니다. 이제 총리가 캐나다 총리 P, 피엠이 Prime Minister예요. 그 총리 Prime Minister 이제 마크 카니가 뭘 해야 될지가 전문가 예상한다 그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이 사람입니다. 이 사람 아주 경제통이에요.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를 했고 유명한 경제통인데 총리가 됐죠. 다음에 이제 뭐 할 것인가? 트럼프랑 아마 이렇게, 그죠? 중요하겠죠, 이제 그거라고 나와 있는 내용인데 어쨌든 선거가 예상대로 아마 자유당이 이겼습니다. 예, 그럼 그건 그렇고 이제 <laughs> 우리는 공부해야죠, 그죠? 선거 선거도 열심히 또 공부하셔가지고 또 좋은 기회 잘 따셔서 아마 하반 아마 이제 사월, 오월, 유월 되면 아마 본격적 이민정 새로 나올 겁니다. 아마 지금도 또 새로운 거 많이 하고 있어요. 식당 같은 걸로 또 새로 하고 있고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필요한 것도 항상 합니다, 애들이. 그래갖고 잘 준비하시면 아마 분명히 이민 준비하시는 기회가 많이 오실 거예요. 어쨌든 여태까지 우리 이제 학생도 그렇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되신 분은 제가 대부분 다 영주권 받는 걸 많이 봤거든요, 실제적으로. 뜻 있는 것이 길이 있다고 그게 있으니까 예, 이렇게 낙관적인 생각하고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.